아누리.
웨이브 드럼 악기를 탐색해요. 똑똑. 와, 손으로 두드리니까 통통통 소리가 나네요. 우리 누리도 함께 두드려 볼까요? 어떤 소리가 날까요? 웨이브 드럼 악기로 함께 연주해요. 아빠랑 같이 노래 불러볼까요? 통통통통 털보 영감님. 노래 부르며 드럼도 흔들어 볼까요? 통통통통 혹부리 영감님. 우와, 둥둥둥 소리가 나는구나. 우리 누리도 함께 흔들어 봐요. 아이가 자유롭게 연주할 수 있도록 격려해요. 우리 누리가 흔드니까 둥둥 소리가 나네요. 세게 흔들어 볼까요? 천천히 흔들어 볼까요?